브랜드 가치 랭킹 2배 이상 블랙핑크 추월. 그룹 Twice는 블랙핑크를 제치고 11월 국내 브랜드 가치 차트 1위를 차지했다. 한국경영연구원은 8일 오전 여자 아이돌 그룹의 브랜드 가치 순위를 발표했다. 10월 7일부터 11월 7일까지 활동 빈도, 미디어 보도, 소셜미디어 인덱스 및 팬 신원을 기준으로 수집된 데이터입니다. Twice는 뮤직비디오 I Ca n't Stop Me로 컴백해 1위를 차지했다. 2015년 10월 데뷔한 JYP 엔터테인먼트의 9명의 소녀들은 미모와 재능으로 칭찬을 받았다. 2019년에는 TC Candler, 미국, 가 뽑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100선의 멤버 쯔위가 1위, 사나 48위, 다현 73위, 미나가 꼽았다. 91번. 블랙핑크는 2위, 지난달 1위를 기록했다. 11월 2일 TC Candler Asia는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100인을 발표했으며 한국 그룹 멤버들은 10위 안에 들었다. Lisa는 세 번째, Jennie는 4위, 는 8위, Jisoo는 3위를 차지했다. 제9. 지난 14일 저녁 다큐멘터리 영화 블랙핑크 하늘을 밝히다, 블랙핑크 하늘을 비추다 가 온라인 영화 관람 플랫폼을 통해 개봉돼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연습생 시절부터 글로벌 인기로 데뷔한 YG걸 4명의 여정을 소개하는 작품. 마마무 그룹이 3위를 차지했다. 이 그룹은 2014년 6월 9일 아비더블유가 관리하는 솔라, 문별, 휘인, 화사 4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여자 아이들 그룹이 5위를 차지했다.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다국적 그룹은 2018년 5월 2일 6명의 멤버로 구성된 데뷔했다. 오마이걸 그룹도 명단에 올라있다. 7명의 소녀는 2015년 4월 20일 데뷔한 WM 엔터테인먼트에서 관리합니다. 6위는 이즈원 그룹에 속했다. 2018년 8월 31일 론칭한 넌 리얼리티쇼 프로듀스 48에서 12명의 멤버가 선정됐다. 있지는 전월 대비 4계단 상승한 7위를 기록했다. 2019년 2월 12일 론칭한 JYP 엔터테인먼트가 운영하는 이 그룹은 예지, 리아, 류진, 채령, 유나의 5멤버로 구성되어 있다. 레드벨벳은 리더 아이린의 파트너를 모욕한 스캔들로 인해 10월에 BA 단계 하락한 8위에 올랐다. 아이린, 슬기, 웬디, 조이, 예리 등 5명의 멤버로 구성된 SM엔터테인먼트가 2014년 데뷔했다. 프로미스 그룹이 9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룹은 2018년 1월 24일 스톤 뮤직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로 9명의 멤버로 구성됐다. 신인 그룹 위클리는 올해 6월 플레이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수진, 지윤, 먼데이, 소은, 제이, 지안, 조아 등 7명의 멤버로 구성된 그룹을 발표했다.